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마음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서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주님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 유월절 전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가까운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갈 날이 점점 더 가까웠다라는 것이죠. 이럴 때에 예수님께서는 저녁 식사를 하시던 중에 수건을 두르시고 앉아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시기도 시기인지라 아주 특별한 뜻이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베드로는 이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단 우선 밥을 먹기 전에 발을 씻고 손을 씻지 밥을 먹는 중에는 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또 한 가지는 당시에 발을 씻기는 건 노예들이 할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였던 베드로 입장에서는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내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베드로는 이번에는 머리도 씻겨달라고 하고 손도 씻겨달라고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온몸이 깨끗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온몸을 씻는다라고 했을 때의 씻음은 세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죄 씻음을 받은 자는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백성 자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죄 씻음을 받은 자, 온몸을 씻은 자는 이제는 외출했다가 돌아오면 더러워진 발을 씻듯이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다가 알고도 모르고도 지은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정결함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죄 씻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 가운데 알고도 모르고도 침투해온 죄악에 대해서 회개하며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씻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몸이 깨끗하게 되었다. 그러므로 이제 발에 묻은 더러운 때들을 씻어내야만 한다. 우리는 그 죄를 씻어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가졌습니다. 아무쪼록 사순절을 보내며 주님 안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더럽혀오는 죄악들을 씻어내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발 씻음에 대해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사람이 온몸을 씻은 것은 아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팔게 될 가룟 유다를 염두하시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장면이요, 굉장히 슬픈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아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자신을 배신할 것을 알았던 가룟 유다 앞에 예수님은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발을 씻겨 가셨습니다. 발에 있는 때를 벗기며 그를 씻겨 가셨습니다. 그도 다른 제자들처럼, 다른 이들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 얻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애시당초 하나님을 등지고 서 있던 죄인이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온몸을 씻기는 구원함을, 정결함을 얻을 수 있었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 땅 가운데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죄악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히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그렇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더러운 우리 죄인의 발을 씻겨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그 믿음의 은혜로 오늘도 죄악과 싸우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랑하셨는데요. 그 제자들 중에 누가 있냐면 가룟 유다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예수를 제자라고 따르는 우리들 가운데, 아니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온몸이 정결케 되는 씻김을 받는 구원의 확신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내 마음에 비추어 바라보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온몸을 씻김을 받은 자는 내 발을 씻어야만 한다. 그러니까 나의 삶 가운데 돌이키고 죄악으로부터 벗어나고 죄악으로부터 씻는 회개의 삶이 주어지지 않는 사람에게, 않는 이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온몸을 씻긴 구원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겠느냐, 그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에 이 시간을 보내며 여러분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아 새롭게 되어 거듭난 사람인지, 거듭난 믿음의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여러분의 발에 묻은 때를 씻어내는, 그렇게 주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